그래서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냐면 우메다 헵파이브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마 오사카 시리즈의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우메다 헵파이브에 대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유니버셜을 갔다가 저녁에 우메다 헵파이브를 갔거든요. 근데 이 스케줄이 굉장히 피곤한 스케줄이에요. 왜냐면 유니버셜을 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이 걷거든요. 근데 거기에 헵파이브도 완전 많이 걷는 그러한 일정이거든요. 그래서 지친 상태라서 촬영도 안 하고 그냥 제 카메라로 아이폰으로 몇 개만 찍어왔어요. 근데 한국에 와서 그 아이쇼핑하고 거기서 돌아다녔던 기억이 저한테 너무 즐겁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메다 헵파이브는 아, 이런 분들이 가시면 굉장히 좋아하시겠다, 즐거워하시겠다, 이런 특징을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헵파이브 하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대관람차가 있지 않습니까? 그 대관람차도 너무너무 소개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헵파이브는 우메다의 랜드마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이 찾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도심 안에 있는 그 대관람차, 솔직히 어디에서도 잘 볼 수 없잖아요. 한번 사진을 딱 보면 아, 진짜 나도 한번 가고 싶다 라고 생각이 되는 그러한 그림이기 때문에 대관람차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대관람차를 타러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헵파이브는 영어 이름으로 HEPFIVE인데요. 이 HEP가 한큐 엔터테인먼트 파크의 머리 글자를 타가지고 HEP라고 합니다. 그리고 5는 뭐냐면 처음에 이 쇼핑센터를 지을 때 5개의 회사가 모여가지고 한큐 5를 따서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한큐의 5개 회사가 재미나고 신나는 엔터테인먼트 파크를 만들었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르셨죠, 여러분? 저도 갈 당시엔 몰랐습니다. 영상을 만들려고 자료를 찾던 중에 저도 알게 된 정보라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졸릴 수 있지만 넣었습니다. 헵파이브는 지하 2층에서 지상 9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선 헵파이브의 가장 유명한 관람차는 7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탑승을 7층에서 하실 수 있고 높이는 106m예요. 확실히 덴포잔에 있는 대관람차보다는 훨씬 낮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타면 15분 정도 운행을 하고요. 오사카 주유패스가 있으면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없으셔도 600엔이거든요. 그러니까 600엔이면 지금의 환율로 6,000원 정도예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나쁘지 않다.
왜냐면 우리나라 관람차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훨씬 더 비쌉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에서 23시까지인데 마지막 탑승이 10시 23분입니다. 그래서 기억하고 이 시간이 늦지 않도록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관람차를 타는 층 바로 옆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걷다가 지쳤거나 관람차 타기 전후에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쉬시는 것도 추천. 제가 헵파이브가 진짜 좋았던 이유가 여기가 20, 30대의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을 만한 브랜드가 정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층별로 막 여성복, 남성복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다 복합적으로 있는데 2층에서 4층 그리고 6층에 여성 패션 브랜드들이 정말 많이 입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경하는 재미가 너무 쏠쏠하고, 그리고 진짜 좋은 건 가격대에 부담이 없다라는 거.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보세 가격 정도의 옷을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굉장히 좋은 메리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여러분 중요한 거, 4층에 뭐가 있냐? 그 유명한 디즈니 스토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디즈니 캐릭터 상품 관련된 거 쫙. 디즈니 스토어는 그래도 좀 크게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이 플라자라고 읽는지 제가 상호명이 확실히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는데 PLAZA거든요. 플라자가 맞겠죠? 그래서 여기가 입점해 있는데 여기도 구경하기 너무 좋은 잡화점이다. 여기 아이템들만 구경해도 막 시간이 술술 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올리브영 느낌의 잡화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4층에 여러분 너무 귀여운 짱구샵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귀엽습니다. 크기가 크진 않아요. 근데 막 알록달록 해가지고 정말 귀엽고요. 그리고 매니아층이 많은 산리오샵. 여러분 산리오 아세요? 홍대에도 산리오 카페가 들어왔는데 인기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난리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있습니다. 티, 산리오 등의 캐릭터가 많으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보시는 것을 추천. 7층에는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한국 식당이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제가 딱 보니까 여기가 한국인 관광객이 많은 게 아니에요. 일본 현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이름을. 야키니쿠 시자라고 읽더라고요. 제가 이름을 또 몰라가지고 1어를 못 읽어가지고 이거 파파고 막 엄청 돌렸어요. 이게 불고기 시장이라는 뜻이고 불고기 요리인데 예전부터 맛집으로 상당히 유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5, 6년 전 리뷰를 찾아봐도 맛있다고 막 난리가 나 있더라고요. 한식이 땡긴다, 불고기 먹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 추천. 그 다음에 제가 먹었던 곳은 스테이크를 파는 고에몬이라는 집이었는데 여러분 여기가 저도 한국에 와서 영상 준비하면서 찾으면서 알았어요. 마늘 전문점이었어요. 마늘 요리 전문점. 어쩐지 겁나 맛있더라고요.
한국인은 마늘 아닙니까? 마늘의 힘으로 살아가는 민족 아닙니까 우리? 스테이크와 마늘 후레이크 이 찍어 먹는 그 맛 굉장히 맛있었다. 저는 스테이크 좋아하시는 분들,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시는 것도 추천. 좀 맛있게 먹었고 가격도 15,000원, 16,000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가보면요 여러분 에이랜드가 있거든요. 근데 이 에이랜드가 한국하고 되게 비슷한 분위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구경하기 좋고 친근하고요. 5층은 스포츠 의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디다스, 리복 이런 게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보시는 것을 추천하고 6층에는 그 유명한 점프샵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또 그렇게 덕후님들의 성지라고. 여러분 사실 저 잘 몰라요. 근데 진짜 덕후님들의 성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피스랑 나루토 피규어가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구경해 보시는 거 추천. 그리고 여러분 저는 그게 진짜 재밌어요. 3, 4층에 빈티지 샵들이 진짜 많이 있거든요. 제 기억에 3, 4층인데 근데 아마 제가 가게 이름을 말하지 않아도 딱 가시는 순간 아 여기구나 하고 아실 거거든요. 거기 구경하는 재미도 엄청 쏠쏠하고 빈티지 샵이라고 막 엄청 고가의 그런 걸 파는 게 아니라 그냥 합리적인 가격대 2, 3만 원, 4만 원, 5만 원 이내로 살 수 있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후드도 그렇고 그리고 이런 니트류도 그렇고 제가 막 옷을 너무 얇게 입고 가가지고 니트를 살까 말까 막 100번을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못 사오기는 했는데 어쨌든 엄청 저는 재밌었습니다. 빈티지샵 좋아하시는 분들도 추천. 또 제가 하나 더 추천하는 건 이 우메다 헵파이브에서 3분 거리에 우메다 돈키호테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돈키호테 추천템도 찍었지만 저는 거의 모든 제품을 여기서 샀습니다. 왜냐면은 도톤보리 돈키호테는 저에게는 너무 부산스럽고 막 매대가 밖에 깔려있고 이래가지고 정리가 안 된 느낌이 있었어요. 그냥 제 느낌. 근데 우메다 도톤보리는 그냥 들어가는 입구부터 베스트 상품들 쫙 양쪽에 진열해놓고 의약품 찾기도 쉽고 그러니까 상품들이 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제 느낌일 수 있지만 저는 도톤보리 돈키호테보다는 우메다 돈키호테가 훨씬 더 구경하기에도 좋았다. 그래서 헵파이브 갔다가 우메다 돈키호테 가는 코스, 이 코스만 아마 하셔도 하루에 4-5시간 금방 가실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냐면 우메다 헵파이브는 첫 번째는 나는 옷 구경하는 거 너무 좋아한다 이런 분들, 여성분 무조건 추천이고요. 두 번째, 나 빈티지 샵에 환장한다 이런 분들 추천. 그리고 세 번째는 나는 디즈니, 짱구, 산리오 이런 캐릭터 상품 너무 좋아한다. 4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는 대관람차 꼭 타야겠다 그런 분들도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나는 복합 쇼핑몰이 나랑 너무너무 잘 맞고 실내에서 한 5시간 있고 싶다, 여기서 모든 걸 해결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우메다 헵파이브를 가시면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제가 또 12월에 경주여행을 갔다 왔는데 맛집도 많이 갔다 오고 추천할 만한 숙소도 있어가지고 다음 영상은 경주 꿀팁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